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주말은 평안하고 여유롭게 보내셨나요? 구월이 점점 깊어가며 계절의 색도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을 풍경처럼 오늘의 일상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오늘도 힘차게 활기차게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권지영 시인입니다. 강가에서. 아름다운 건 잊지 않아야 해. 강물에 반짝이는 윤슬, 반짝임 속을 솟아오르는 물고기, 물고기의 비늘에서 튕기는 물방울들. 아름다운 건 반짝반짝 빛이 나. 별처럼 멀리 있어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빛은 가슴에 남거든. 물고기가 강물을 뚫고 오르는 소리처럼 아름다운 건 용기가 있어. 용기 있는 몸짓엔 힘찬 소리가 따르지. 온 힘을 모아서 하는 말과도 같아. 사랑한다는 말처럼, 보고싶다는 말처럼 아름다운 건 마음에서 나오거든.
마음의 눈이 반짝 켜지고 불현듯 나타나는 첫눈 같아서 온 마음이 환해지거든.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추가열이 부릅니다. 내가 그댈 사랑하는 이유.
내가 그댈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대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이면 햇살이 비추듯이 그대 사랑합니다. 내가 그댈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대이기 때문입니다. 밤이 오면 별빛이 빛나듯이 그대 사랑합니다. 세월이 지나 변한다 해도 내 사랑은 늘 새롭기만 합니다. 그대 품에서 눈을 떴으니 그 품에서 눈 감을래요. Day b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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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품에서 눈 감을래요. 내가 그댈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대이기 때문입니다. 봄이면 이유 없이 꽃피듯이 그대 사랑합니다. 내가 그댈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대 없는 내가 또 없듯이 그대 사랑합니다. 세월이 지나 변한다 해도 내 사랑은 늘 새롭기만 합니다. 그대 품에서 눈을 떴으니 그 품에서 눈 감을래요. 세월이 지나 약해진대도 이 노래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대 손잡고 살아왔으니 그 손잡고 눈 감을래요. Day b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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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손잡고 눈 감을래요.